좋았다. 하이파이브. 좋아, 이제부터 지하라고. 나 이제 지하실 들어가야 해. 커피. 좋아. 화장실 갔다 새 커피 가져올 거야. 커피 가져올게. 잠만. 모카형 유튜브. 아, 김칸호 거짓말쟁이. 떡볶이 먹고 있길래 맨날 뺏어 먹었는데 안 맵다라는데 너무 매워. 김칸호 거짓말쟁이. 아, 아, 거짓말쟁이. 아, 너무 매워. 아, 거짓말쟁이. 아, 왜 엽떡이라고 말 안 해줬어? 아, 거짓말쟁이. 아, 거짓말쟁이. 아, 거짓말쟁이. 아, 거짓말쟁이. 아, 너무 매워. 거짓말쟁이. 아, 나 제발 물 줘.
Twenty minutes later.
쿨피스 먹고 좀 나아짐. 와, 배불러졌어. 쿨피스 먹고. 아니, 어차피 우리 집은 뭐 시키면 어차피 혼자 다 못 먹는단 말이야. 우와, 진짜 개매워. 아, 뺐네 진짜. 옛날에 말이 그렇게 비싸다던데. 그래서 귀족의 상, 상징이었대.
마차하고 말
잠만 밥 좀 먹고 갈게. 오늘의 밥! 콩나물 불고기. 너넨 저녁 뭐 먹었어? 오리고기 맛있겠다. 오리고기 초장에 찍어 먹는 게 맛있어. 뭔가 머스타드 많이 먹으면 질리더라.
해도 아니고 오리고기를 초장에 뭐지?
오리고기 초장에 안 찍어 먹어? 내가 이상한 거 처음 알았어. 초장에 찍어 먹지 않아? 근데 그냥 초장 맛으로 먹는 거긴 해. 오리고기가 좀 더 느끼하잖아. 좀 더 느끼해서 머스타드랑 먹으면 쉽게 질리던데. 내가 머스타드 싫어하고 초장을 좋아하나 봐. 나도 팩으로 된 거밖에 안 먹어. 오리고기 기름 진짜 많거든.
난 머스타드 아니.
근데 사람은 기름진 음식 참 좋아해서 기름 몸에 해한 거 아는데 맨날 아 기름진 음식 존나 땡긴다 이러면서.
원래 요리는 맵고 짜고 달면 다 맛있다고 느끼지.
응! 근데 난 짠 건 조금 호불호 갈려. 너무 짜면 힘들던데. 다른 사람들은 잘 먹는데 우리 집 약간 좀, 좀 선, 섭섭하게 먹는 일이 많아서 슴슴하게. 나 몰라. <laughs> 뭔가 사투리가 있었던 것 같은데. 의외로 난 서울 사람들이 간 약하게 먹는다 그래서 서울에서 좀 간이 약할 줄 알았거든? 근데 의외로 서울이 더 짠 편도 있더라. 나도 집안에서 좀 심심하게 먹으니까 <laughs> 근데 섭섭하다. 약간 심심하게 먹으니까 나가면 좀 짠 음식이다라고 느낄 때 있어.
저 말이 맞는 게 군대 식단은 너무 자극적임. 그래서 항상 속이 안 좋았음.
군대식당 뭐 나오는데? 코다리 싫어!
국을 너무 대용량으로 해서 맛없는 거야?
고기밖에 안 나옴. 야채가 없어.
아, 야채 없는 건 좀 지옥이다.
부대마다 다르겠지만 난 떡국에 만두랑 떡이 해동 덜 돼서 사각거리는 거 나오더라.
이게 많이 만들다 보니까 짠 거, 간도 안 된 거 이런. 그러니까 그거 아니야. 상품 좋은 거는 다 팔아야 되니까 군인들한테 못 주고 상품 안 좋은 것만 모아가지고 군대 보급 만드는데 이게 하나하나 정성 들여서 굽고 막 그래야 되는데 가마솥에 넣고 끓여버리니까
군대식 배식 문제도 있지. 분명 국에 고기가 있었는데 앞에서 다 퍼가고 뒤는 국만 먹어.
니는 국만 먹는데. <laughs> 배식을 해주는 게 아니야?
저거 리을이 우린 전방 부대에 나름 신경 써서 잘 나왔어.
자유배식이야?
종종 삼계탕에 전복도 하나 넣어주고.
야, 전복을 넣어주네. 해군은 살치살 나온다고?
훈련 중에 비닐에 급식 다 담아서 주물러 먹는 비닐밥 피티에스디 오게 하지 말아줘.
비닐밥이 뭐야?
비닐 안에 밥이랑 반찬 다 때려박아 놓은 음식물 쓰레기 비주얼에 무언가가 있어.
음, 뭔 느낌인지 상상감. 나 비위 좋은 편인가 봐. 쓰레기 같은 소리 하면서 뭔가 먹고 있는 이네.
사놓은 참치랑 막다시 넣어서 존
해군은 비닐밥 먹어본 적이 없대. 한입 반란 나면 좋대서. 진짜로? 농담으로 하는 거 아니고? 나 근데 궁금한 거 있어. 해군을 처음 이렇게 갔을 때 배멀미 있으면 어떡해? 그냥 무조건 타?
유감이지 뭐.
우선 태우고 정말 심각하면 보고해서 내려.
음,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 낙하산 시킨다 그랬는데 그럼 만약에 낙하산 못 펼치면 어떡해? 그대로 사고나? 아, 낙하산 자동이야? 아. 몸이 반응할 때까지 계속 뛰내리게 한다고? <laughs> 아니, 개 무서워. 고소공포증 나무라 그런다고? 아니라고 할래. 저 아니에요! 저 고소공포증 아닌데요. 뭐야, 저 존나 잘 뛰어요. 요 이지르라고 했잖네. <laughs> 야, 근데 요가 안 되는 건 존중의 의미라서 안 되는 걸려나? 아니, 그러니까 상황 보고를 빨리 하려면 조심하셔야 됩니다 뭐 이런 거보다 조심해요 이게 좀 더 빠르지 않나? 그러니까 요자를 붙일 때 좀 더 글자 수가 적어지지 않나? 뭔가 단아까를 하면 습니다, 습니까? 이러면서 세 글자씩 붙여야 되잖아. 요새 요자도 써? 아, 그래? 잘못 들었습니다가 잘 쓴다? 뭐 잘 쓴다는 얘긴 줄 알았어. 잘 쓴다? 햄버거님 자몽소다? 그거 그거지? 햄버거님 잘못 들었습니다. 일단 개씨 거지가 됐으니 가보자고. 출발이다. 배를 채웠지. 아, 잠시만. 아, 이거 왜 이렇게 맛없나 했네. 저칼로리 라떼야.
기사님 택.
아니야, 동생은 저런 걸 사올 리가 없어. 그냥 아빠가 아무 커피나 그냥 집어다가 막 사다 놨을 때도 사놓은 것 같기도 하고. 와, 개맛없어. 열받아서 카라멜 마끼아또까지 달린다. 아, 오늘은 카라멜 마끼아또다. 라떼인데 우유랑 커피가 따로 나오는 느낌인데 우유는 우유대로 자기 주장 안 하고 커피는 커피대로 이상한 우유 들어가니까 삐져가지고 행, 나 일 안 할 거야 막 이런 느낌이라고. 야, 나 근데 존나 비유 잘한 것 같아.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? 잘못 뽑힌 자판기 커피야. <laughs> 맞아.
세드버에서 서쪽으로 윈스터강의 발원지. 세드버가 어디야? 윈스터강은 또 어디야? 난 진짜 지도 보기 너무 힘들다 진짜. 세드 세드버 음, 세드버 세드 세드버에서 서쪽으로 향해서 윈스터강이 어디야? <laughs> 윈스터강이 여기다. 발원지면 여기, 면 여기, 면 여기. 아, 발원지면 보통 시작하는 데 아니야? 여기 아니야? 아, 맞네. 물이 산에서 내려오니까. 아니, 난 내 눈엔 지도로 안 보인다고. 그냥 물이 많은 데서 물이 적은 데로 흐르는 걸로 보인다고. 그게 자연의 섭리 아니야? 씨발, 내 눈엔 지도로 안 보인다고. 아, 지도 보기 너무 힘들어. 한강 발원지 서해. <laughs> 닥치세요. 더듬강 지류를 발원지까지 따라가세요. 나 이제 발원지 알아. 내가 여기 왜 왔지? 나 모르나 봐.